지금 이 시간, 어쩌면 누군가는 이불 속에서 뒤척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시계는 자정도 한참 지나고 창밖은 고요한데 마음은 시끄럽습니다. 손끝은 차갑고 가슴 한가운데는 낮게 울리는 무언가가 계속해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말로 다 표현하지 못한 억울함과 분노, 미안함과 허탈함이 한꺼번에 몰려와 숨을 더디게 합니다. 누군가를 용서해야 한다는 말이 입술 끝에서 맴돌지만 그 말은 쉬운 위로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표현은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 듯 어쩐지 가슴이 더 무거워집니다. 그대, 혹시 지금 이런 순간을 지나고 있진 않나요? 가족과의 말다툼이 머릿속에서 재생되어 잠을 깨운 적, 오랜 친구의 배신을 떠올리며 눈물이 멈추지 않았던 적, 부모님 앞에서 말 한마디 못하고 입술을 깨물었던 날들. 어떤 이는 축하 자리에 가서 웃고 돌아오던 길에 누군가 던진 한마디에 상처를 받아 집에 와서 홀로 울기도 합니다. 사과를 받지 못해 억울해, 내가 잘못했나 싶어 괴로워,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그 시간들 때문에 빈자리가 크다 같은 생각들이 밤마다 울림을 남깁니다. 이 감정들은 다름 아닌 그대의 진짜 감정입니다. 억지로 작게 만들거나 감추어야 할 것이 아닙니다. 몸이 떨리고 손이 차가워지는 그 순간, 숨이 막힐 듯한 가슴, 목 아래에 맺힌 무언의 울음, 이 모든 것이 그대가 사람으로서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누군가의 말에 상처받고 기대를 걸었다가 실망하고 사랑을 주었는데 돌아온 건 냉담함 뿐이라는 사실은 사람을 쉽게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그 무너짐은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 무겁습니다. 또 많은 경우 용서라는 말 앞에서 우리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용서하면 내가 약해지는 건 아닐까, 상대를 용서하는 순간 그 잘못을 정당화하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 또는 용서할 수 없는 일을 자꾸만 되짚게 되는 마음. 이 모든 불안감은 지극히 자연스럽습니다. 그대의 마음은 안정을 원하고 정의감을 지키려 합니다. 그래서 용서와 화해라는 말이 제시될 때 마음은 저항하고 때로는 분노에 더 애착을 갖기도 합니다. 분노는 우리를 보호해준 벽이자 버팀목이었던 적이 많기 때문입니다. 지금 느끼는 감정들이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라고, 그대는 이미 많은 것을 버텨왔고 또 버티고 있다는 걸 알았으면 합니다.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쌓인 기대와 실망, 친구라는 관계에서 생긴 배신감, 혹은 내가 먼저 상처를 주었다는 죄책감, 이 모든 것들이 얽히고 설켜 밤을 깊게 만듭니다. 누군가는 그 상처를 드러내면 관계가 끝날까 봐 숨기고, 어떤 이는 화해의 말이 부끄러워 입을 다무는 순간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 먼저 지금 이 순간의 그대 마음을 그대로 인정합니다. 지금 많이 힘들죠. 그 말은 결코 가벼운 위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대의 상처를 함께 느끼는 손길입니다. 천천히 숨을 쉬어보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가슴 속에서 일렁이는 감정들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억울함이 밀려오면 그 이름을 불러보세요. 억울해, 미안해, 화가 나, 외로워라는 단어들을 마음속으로 차분히 말해보는 것만으로도 무게가 조금은 덜어집니다. 감정은 억누르기 위해 존재하지 않습니다. 느끼고 알아차려질 때 그 힘을 잃습니다. 그대가 지금 이 순간 느끼는 것들을 숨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제 조금씩 다른 이야기를 해볼게요. 용서와 화해는 무조건적인 관대함이 아닙니다. 용서는 상대를 면죄부 주듯 덮어주는 행위가 아니라 그대의 내면을 해방시키는 과정입니다. 용서를 통해 그대는 더 이상 분노와 원망이 가둬놓은 감옥 안에 머무르지 않아도 되는 선택권을 가집니다. 화해는 두 사람이 함께 만든 다리일 수 있지만 반드시 상대의 참여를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나 혼자 다리를 건너기도 하고 나만의 안전한 거리를 확보하기도 합니다. 이 선택들 모두 그대에게 허용됩니다. 용서의 첫걸음은 이해가 아니라 인정입니다. 먼저 그대가 받은 상처의 크기를 스스로 인정해주세요. 이 일이 내게 상처를 주었다 라고 말하는 것, 그 자체가 회복의 시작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 감정을 내려놓기 위한 작은 의식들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종이에 지금의 감정을 적어보세요. 친절하지 못했던 말들, 하지 못했던 사과, 마주치고 싶지 않았던 얼굴들. 하나씩 적다 보면 말로 표현하지 못했던 것들이 명료해지고 그것들이 마음 안에서 자리 잡게 됩니다. 적은 글을 접어 주머니에 넣거나 안전한 곳에 보관해두고 수개월 후에 다시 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태우지 말고 보관하는 것 자체가 더 큰 치유가 되기도 합니다. 또 다른 방법은 아직 용서할 준비가 되지 않은 자신을 탓하지 않는 것입니다. 화해의 타이밍은 강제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어떤 상처는 시간이 더 필요하고 어떤 관계는 더 많은 대화가 필요합니다. 내면의 작은 목소리를 무시하지 마세요. 아직 준비가 안 됐어라고 솔직하게 말하는 것도 용기의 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그 준비를 도와줄 수 있는 것들은 아주 사소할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 속에 자신에게 한마디 건네기, 깊은 숨 열 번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누군가에게 내 상태를 솔직히 털어놓는 것, 이런 작은 행동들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화해를 향한 다음 단계는 경계 설정입니다. 용서한다고 해서 모든 관계가 예전으로 돌아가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때로 화해는 관계의 재정립입니다. 더 이상 과거처럼 상처받지 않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어떤 행동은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겠다. 또는 어떤 말은 앞으로는 듣고 싶지 않다. 이런 선을 그어두는 것은 이기적이거나 냉정한 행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보호이며 진정한 사랑의 또 다른 형태입니다. 사랑은 때로 거리를 통해 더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그대를 위한 작은 시각화 하나를 권합니다. 눈을 감고 자신의 가슴 속을 들여다보세요. 그곳에 작은 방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방 안에는 어린 시절의 그대가 앉아있고 그 옆에는 지금의 그대가 서 있습니다. 어린 그대는 아직 말도 못하거나 말을 제대로 못 전할 때의 상처를 안고 있습니다. 조용히 다가가 손을 잡아주세요. 어린 그대의 눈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동안 힘들었구나. 나는 여기 있어. 그 말이 얼마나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위로인지 모릅니다. 어쩌면 누군가의 사과를 받지 못해도 어린 자신을 품어주는 것만으로 큰 치유가 시작됩니다. 다음은 상대에게 직접 닿고자 할 때 쓸 수 있는 부드러운 언어들입니다. 화해 불씨를 다시 일으키지 않으면서도 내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말들입니다. 예를 들어, 지난번에 내가 했던 말이 내게는 이렇게 느껴졌어. 그래서 한동안 무너졌어. 내가 그걸 알았으면 해. 혹은 나도 잘못한 부분이 있을 거야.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싶어. 우리 조금 얘기해 볼 수 있을까? 이런 문장들은 상대를 비난하기보다 자기 경험을 중심에 두고 전합니다. 상대가 방어적으로 나올 가능성을 줄여주고 진정한 대화의 문을 엽니다. 그러나 상대가 화해에 응하지 않는다면 그것도 수용해야 할 현실입니다. 모든 관계가 마침표를 찍고 새롭게 시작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관계의 종결 자체가 더 큰 성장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끝은 실패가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그 출발점 위에서 그대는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단함은 언제나 누군가를 다시 만날 용기, 새로운 신뢰를 만들 용기가 됩니다. 서서히 자신의 내면에 빛을 채우는 연습을 해봅시다. 매일 아침 아주 작은 감사의 목록을 세워보세요. 단 세 가지라도 좋습니다. 오늘은 따뜻한 차를 마실 수 있었다. 길에서 들린 웃음소리가 좋았다. 밤하늘의 별이 맑았다. 이런 사소함들이 모여 마음속 빈틈을 메우고 상처의 색깔을 완화시켜줍니다. 그리고 밤에는 하루 동안의 감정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무엇이 힘들었는지, 무엇이 위로가 되었는지를 적어보고 그것을 한 호흡에 놓아보는 겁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할 수 있는 짧은 명상을 권합니다.
편안히 누워서 몸의 감각에 집중하세요. 발끝부터 머리 꼭대기까지 차례로 주의를 보내며 이 부위는 쉬어도 된다고 속으로 말해보세요. 가슴이 답답하면 그 자리에 따뜻한 빛을 떠올리고 그 빛이 숨결과 함께 가슴을 열어주는 상상을 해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는 들어온다, 내쉴 때는 놓아준다고 마음속으로 말하세요. 이 리듬을 몇 차례 반복하면 감정의 파동이 잔잔해집니다. 그리고 마음 깊은 곳에서 작게 떠오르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그 소리는 아마도 괜찮다는 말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조금 더 천천히 가도 된다는 말일 수도 있고, 지금은 쉬어도 된다는 권유일 수도 있습니다. 그 소리를 따뜻하게 받아들이세요. 상대와의 화해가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면 만남의 조건을 스스로 정해도 됩니다. 장소는 안전한 곳, 시간은 감정이 안정된 때, 대화의 길이는 짧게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대화를 시작할 때는 중립적인 말로 상황을 풀어주세요. 오늘은 서로의 이야기를 차분히 들어볼 수 있을까? 같은 문장이 유용합니다. 그리고 대화 중 감정이 격해지면 잠깐 쉬자고 제안할 권한은 그대에게 있습니다. 화해는 경주가 아닙니다. 서두르면 오히려 관계의 균열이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화해가 이루어진다고 해서 모든 상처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다만 상처가 새로운 자리 잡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상처 위에 새살이 돋듯 시간과 애정과 경계가 모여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화해는 두 사람이 서로를 다시 발견해가는 과정이라면 용서는 그대가 스스로를 다시 발견하는 과정입니다. 누구보다도 먼저 자신을 향해 친절해지세요. 자신을 돌보는 말, 자신을 위한 시간, 자신에 대한 기대를 조금 낮추는 것, 이 모든 것이 용서의 토양을 키웁니다. 이제 다시 한번 깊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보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는 과거의 그늘을, 내쉴 때는 그 그늘을 조금씩 흩날려 보내는 상상을 합니다. 그대의 가슴 속에서 오래도록 머물렀던 무거운 짐이 바람에 날려가는 낙엽처럼 가볍게 흩어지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그 낙엽들이 땅에 닿기 전에 따뜻한 빛이 내려와서 잎사귀들을 감싸 안습니다. 그 빛은 큰 사랑입니다. 때로는 우주처럼 넓고 때로는 내면의 한 점처럼 작은 그 사랑은 그대를 품고 그것이 사라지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마지막으로 그대를 위한 짧은 다짐을 제안합니다. 소리 내어도 좋고 속으로 해도 좋습니다. 나는 나의 상처를 인정한다. 나는 나를 지킬 것이고 필요할 때 거리를 둘 것이며 용서할 준비가 될 때까지 나를 기다릴 것이다.
이 말은 단호하면서도 부드럽습니다. 이것이 그대에게 작은 신념이 되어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될 수 있도록요. 이제 서서히 눈을 감고 오늘 밤의 모든 감정들을 하나의 호흡으로 모아보세요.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며 이것을 마음의 바다에 놓아두세요. 그대의 마음은 다시 평온을 찾을 것이고 모든 것은 완전히 해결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대가 지금 이 순간 자신을 알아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스스로에게 건네는 그 작은 인정이 언젠가 누군가와의 진정한 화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마무리로 아주 조용한 회향의 말을 드리겠습니다. 그대의 상처가 필요한 만큼 치유되기를, 그대가 마주할 누군가가 그대의 진심을 끝까지 들어주기를, 그리고 무엇보다 그대가 스스로에게 친절할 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대의 밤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고 다음날 아침이 이전보다 조금 더 따뜻해지기를 기원합니다. 이 모든 바람이 그대를 향한 큰 사랑의 일부가 되길 바랍니다. 평안히 쉬세요.